안녕하세요. 인천아트원 모토마루 히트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영상은요, 9인승을 4인승으로 개조를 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 차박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3열하고 4열 시트를 탈거를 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 변경을 해야 되만 되죠. 네, 그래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할 예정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원래 기존에 있던 4열 안전벨트, 3열 안전벨트 이것들 다 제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쪽에 기존에 매립되어 있던 sinking 시트를 떼내고 저희가 수납함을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. 그리고 통합레일이라는 걸 적용을 해서 이렇게 평소에는 2열의 승객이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, 차박을 하실 때는 2열을 앞으로 최대한 밀어서 이 트렁크 공간과 이 뒤에 시트, 2열 시트 뒷공간은 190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요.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개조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1열 같은 경우는 최대한 앞으로 밀어져 있고요. 그리고 2열 또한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두 분 정도, 성인 두 분 정도 분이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키가 뭐 180 정도까지는 넉넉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용 방법은 7인승 차량하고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SMP를 적용해서 좌우로 이동되는 거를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밀어서 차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캠핑장 같은데 아니면 노지 캠핑 같은데 가시면은 많은 장비들이 있어요. 뭐 텐트부터 시작해서 뭐 테이블, 그리고 취사 도구들 이런 것들. 네, 막 나중에 철수할 때 짐을 다시 꾸리기가 귀찮은데요. 요 이제 차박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시간적으로 봤을 때 좀 단축을 할 수 있어요. 이제 타서 어디 장거리 여행을 가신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의자를 이동을 시켜서 뒤쪽으로 이렇게, 네, 이렇게 포지션을 이제 승객이 편하게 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을 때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오죠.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짧게나마 저희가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요. 요즘같이 답답한 시점에 가까운 곳에 이렇게 차박하러 가셔서 기분 전환 좀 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히트였습니다.